이것도 넣고.
응.
어, 이건 뭐야?
응?
이거.
어떤 거?
이거.
버섯.
버섯?
응.
뭐 이거 양파지.
응. 또 버섯도 넣고 여러, 두 개씩 나. 버섯도 두 개 넣고 햄도 여러 개 넣고.
이거 뭐야?
코코모 꼬리잖아.
이거 내가 먹어?
응, 먹어도 돼, 윤경이가. 응. 햄이랑 여러 개나, 윤경아. 이렇게. 넣고 햄도 넣고. 응.